오.
그거 F2 버튼, 그거 Shift F2 누르셔가지고 여기 알림에서 받으시면 돼요.
약간 유비소프트 게임 해보고 싶었는데 돈 없어서 못할 일이.
예, 잠시만요. 새로운 성체.
그 설마 해서 물어보는 거지만 고인물도 상관없죠?
예, 상관없습니다.
네, 다행이네요.
지금 예. 잠시만요.
응? 왜 뜬금없이 갑자기 세계 재앙으로 시작하지?
야, 뭐야? 아, 어디 뭐지? 세계 재앙이 어딨어요? 예, 그러면 이제 잠깐만 초대할게요. 제가 초대드릴게요. 지금 친구분들 중에서 이거 초대 어떻게 해요, 이거?
아, 초대 그 F2 누르시면요.
그, 어,
예.
누르셨나요? 그 들어가시면은 팀원 초대라고 돼 있잖아요.
예.
이 게임 사양 진짜 났나 보네.
빈 슬롯에다가 사람 초대하시면 돼요.
예. 근데 이거 3대3 안 되나, 이거?
3대3 가능해요. 초대가 이제 4명으로 돼 있는 것 같은데 정작 이제 커스텀 매치 들어가서 초대를 하면은 3대3이 가능하게 되고요.
아, 지금 여기서 가능한가요, 지금?
걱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방에서?
아마 상관없으실 거예요. 초대하는 건 문제 없어요.
예, 그룹으로 초대, 그 다음에 사일런스님하고 또 발카님, 또 제라님 이렇게 다 초대 보내드렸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다 일단 마이크 켜주시고요. 켜주시기 바랍니다.
한 번만 더 하시면 돼요.
예, 지금 제라님 보냈어요, 지금.
전 들어왔는데요?
아, 들어오셨나요? 그러면은
네, 저 네 번째에 있는데.
아, 네 번째.
드래곤볼 모양.
아, 잠시만요. 그럼 누가 안 들어오신 거지? 잠시만. 아, 마이크 안 되시나? 아, 그럼 상관없습니다. 저희는 일단 어쩔 수 없죠, 그거는.
저 TOS 붙은 분,
왔는데 왜 받질 않아?
제가 보냈는데 지금.
네, 저 왜요?
아니 말고, 님 말고, 님 말고.
저분, 내가 알기로 포아너 클랜분이 아닌가?
클랜 분이세요?
<laughs>
클랜일 텐데 앞에 붙은 거?
기분 탓이야, 기분 탓.
저거 TOS, TOS, 찾아봐야지.
흐흐.
오,
아, 여기 계시네.
어허.
말벌님 서버에 계신다.
그 통화방 있어요, 저.
일단, 그쵸.
예, 아, 예, 잠시만요.
초대 일단 받은 것 같거든요.
근데 근데, 자, 다른 분들 다 오셨는데, 지금.
아직 안 오신 분이 한 분 안 오셨어요, 아직.
엔더킹, 예, 지금 보고 있어요, 저도 지금.
여기 별로 사람 같지 않은 녀석이 있어.
배그님 애하, 안녕하세요. 잠깐만. 지금 엔더킹님이 안 들어오신 것 같은데? 지금 받으셨나요, 지금? 여러분, 팔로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지금 여기 에세드님 빼고 다, 저랑 에세드님 빼고 다 고인물임.
아니, 저는 아니에요, 그거. 저는
프리광전사님도 고인물로 알고 있는데.
난 조선수인데 왜 고인물 판정받는가?
저 명성 4인데요.
아, 그래요?
저 킨지 50분 됐습니다, 지금.
근데 결투랑 난투 그런 거, 커스텀이랑
3대3 할 거실 거면 데스매치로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아, 잠깐만. 데스매치?
스매치라.
데스매치요?
그렇게 하시죠, 그러면. 근데 엔더킹 지금 들어오실 수 있으세요, 지금?
전멸전이 데스매치 아니에요?
아하이, 진짜.
네네네. 전멸전이에요.
네, 전멸전이에요, 이미.
일단 좀 하고, 됐다. 오래 걸릴 줄 알았는데 좀 빨리 됐어요.
초대 보내고, 지금.
아이고.
게임 한 번 하기 이렇게 힘들구나.
게임 한 번이 이렇게 힘드네. 아.
먼저 시작하고 중간에 초대되거든요.
예.
시작해요?
아, 괜찮은가요?
어디 보자.
엔더킹 괜찮으신가요?
기사, 바이킹, 사무라이가 있는데, 난 사무라이 해야겠다.
근데 저거 하면은
잠깐만요, 받을게요.
예.
튜토리얼 생 처음부터 해야 되지 않나?
아이씨, 렉 걸려 또.
지금 엔더킹이 지금 튜토리얼 하세요, 지금?
티어를인가.
처음 시작하시는 거예요?
전체 미리 보기. 저기요. 아,
엔더킹 지금 처음 하시는 건가요, 지금?
기다려보세요. 세션에 참가는 아휴, 근데 프레임이 진짜 안 나온다. <laughs>
지금 프레임 몇 나오는데요?
처음 하시는 거예요?
기다려보세요. 제가 지금 컴퓨터 많이 안 좋아가지고 렉이 좀 걸려가지고.
예, 여러분 잠시만 좀 기다려 주십시오. 예, 잠시만.
이 렉 걸려가지고 제대로 초대가 잘 안 받아줘요.
아니, 지금 그래 엔더킴 지금 처음 하시는 건가요?
잠깐만요. 아,
저기요?
일단 잠깐만요.
아,
렉 걸리는 것 같아서 좀만 갔다 오게, 좀 나오겠습니다.
일단 저희끼리 하실래 그러면은 일단.
잠깐만요. 일단 저 그 렉 걸려가지고 잠깐 좀 갔다 올게요.
예, 갔다 오십시오. 일단 저희끼리 하고 있을게요.
팀 어떻게 하실 거예요?
글쎄요, 일단 저 일단 방어팀 가겠습니다. 일단
어이?
일단
<laughs>
이게 밸런스가 맞지 않을까 해서.
고인물님이랑 일단 좀 든든함. 예.
어? 뭐지?
나니?
나
아, 괜찮으신가요?
접다 와가지고 컨트롤이 안 되는데?
아니면은 그거 뭐라고 되지? 아까 그거 프리광 전사님 혼자 하고 저희 넷이서 하는 건 어떤가요? 다음 판은.
제가요?
아, 잠깐만. 아까 고인물이 누구셨지? 고인물이
저 뭐 잘못한 일 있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싫으시면 말고, 싫으시면 상관, 괜찮아요, 저희는. 혹시 마음에 안 드시면 괜찮습니다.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그게 밸런스도 어쩌고저쩌고 하다 보니까. 자, 일단 들어보겠습니다.
아,
65명성 뭐야?
있을 줄 알았어.
보인대로 보여버렸구나.
<laughs>
있을 줄 알았어.
뭐야. <laughs> 잠깐만.
TOS 알만 하면은 다 고인물이야.
야, 3명의 사무라이네?
네,
어디서 밑장이야.
아,
네, 못합니다.
저분 혼자 하죠?
뉴비에요, 뉴비.
<laughs> 뉴비라고요?
뉴비입니다.
뉴비라는 말을 입에 담지 마요.
지금 아까 하시겠다는 분이 지금 참여가 지금 어렵다고 하시네요.
오,
지금 저희 5명께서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아하, 이거.
왜 도망쳐요? 이리 와요.
잠시만요. 잠깐만.
어, 다굴빵이라니.
왜 안 되지?
아, 잠깐만.
명예롭지 않습니다.
아, 잠깐만. 아, 이거 다 골빵. 아, 진짜.
저만 에세드님 목소리 좀 작나요?
아니요, 잠깐만. 혹시 제 목소리 좀 작으신가요? 다른 분들.
전 구경하겠습니다.
예.
싸우고 오세요. <laughs> 네네, 아니, 전 다굴빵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예? 알겠습니다.
안어 게임 하시지요.
아,
아, 하필 왜?
여러분들 그
<laughs>
팔로우랑 그 트위치 팔로우랑 그 유튜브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잠깐만.
허허.
잠깐만.
아, 패리.
아씨.
아, 실패. 아, 이게 싫어.
아, 죄송해요, 버릇이라.
하쳐요. 자.
<laughs>
<laughs>
죄송해요, 이거.
아,
누르는 거 버릇이라.
자. 다음에.
아니야, 해야죠.
아, 잠깐만, 이런 것도 있었어?
그래서 배워야 된다는 거예요.
아, 죽었다. 아씨. 아우, 씨.
이것도 습관인가요?
네? 뭐가요? 저 안 맞아 했는데?
처형 누르는 거. 네?
아, 처형이요?
네.
하다 보면 그냥 익숙해져요. <laughs> 하다 보면 익숙해져요.
이게 뭐야, 무섭게.
저희, 온라인 들어가면 저보다 고인물들 많은데.
아,
샘물이에요, 거기서.
쇳물이요?
네, 샘물이에요.
아, 샘물이 어딥니까?
네.
샘물이 아니라 쇳물 같은데?
샘물.
결투장 들어가기 시작하면은 백명성은 이상대로 나오는데.
<laughs>
아.
아니, 저분 도망가고. 아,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에세드님 어딨어요?
저요?
아, 일단 내려가서. <laughs> 어?
잠깐만, 저도 갈게요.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안어 게임을 하셔야죠. 예, 예. 이리와, 이리와.
아, 잠깐만.
저랑 싸우죠?
이분은 너.
많이 맞아줬다.
잠깐만, 씨. 잠깐만, 나 체력 없는데? 뭐야?
그거 탈진 중에는 공격 안 하는 게 좋아요.
알겠습니다.
뒤에 있습니다. 일로 와요.
거리 계산.
아! 아, 죽었다, 씨.
아, 이거 손가락 좀 봉인해놔야겠다, 왼쪽 손.
아, 씨. 아, 잠깐만.
이거 계속 이거 죽이고 나서 이거 찌르는 거 봐.
내가 왜 이래, 이거. 아, 죽었다.
아, 반응 너무 느려진다.
드롭킥.
상성이 안 좋아요, 상성. 아라무샤랑 버섯.
바쁘다.
와.
너무 접었, 안 한 지가 너무 오래됐어. 패링을 못 치네.
현역. <laughs> 현역.
예.
현역인데.
잠깐만요. 잠깐만.
아, 봐봐, 봐봐.
아, 잠깐만.
이거 패링 쳤어야 되는데.
아, 씨. 또 먹이야, 씨.
<laughs> 왜 이렇게 굳어 보이지?
아.
분어택 캔슬 안 해요?
예?
아이, 저거 아라무샤.
제가 지금 이거를 접은 지가 꽤 됐어요.
아, 진짜.
컨트롤을 지금 손이 아직 안 익거든요. 아직 힘듭니다.
켄세이 가르쳐드리려고 일부러 켄세이 골랐는데.
잠깐만. 하, 이거 좀 몇 번 더 죽어봐야지 손이 익으려나. 그렇지. 아, 저기 있구나.
아, 잠깐만, 씨. 자, 다구로는 아닙니다. 다구로 아닙니다.
아이, 워드님 나와요. 워드님 나와요. 아이, 워드님 뭐해?
워드님 데리고 나가겠습니다.
뭐든 데리고 나가주시죠.
일로 오시죠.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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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아, 잠깐만. 체력 없다. 아, 씨.
드롭킥 너무 많이 하신다.
아! 아, 씨.
오, yes. 아. 잘못했어요. 뒤에, 뒤에, 뒤에.
누구 상대할래요? <laughs> 누구 상대할래요? 오.
와.
아, 이거 왜 맞았냐, 내가. 이! 간다, 간다, 간다. 아,
아이.
아, 힘들다. <laughs>
<laughs> 잠깐만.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아,
아.
세대 맞고 시작할게요.
세대 맞고. 아.
세대 때리고, 세대 맞고.
세대 맞고?
상단 강공격 세대 가자. 한 대 더.
와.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끝났어.
<laughs>
아, 끝났어!
<laughs>
와, 진짜.
비슷하다고 방심해버려. 강하다, 강해.
아.
흐흐.
자, 전 제라님이랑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알려드릴게요.
네, 잠시만요.
이거 위에 적 상공격하면서 방어파괴 해봐요.
상공하면서 방어파괴요?
이거요. 이렇게 가능하거든요. 강공하면서 이렇게 눌러보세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
이거 하면은,
우와.
이거 하시면 이렇게 약공이 확정으로 들어가거든요.
아, 힘들다. 근데 뭔가 약간 답답해진 느낌이 있는 것 같은데?
잠깐만, 아, 잠깐만요, 미안합니다. 잠깐만.
포아너?
강공격.
옛날보다.
네, 그거.
아, 이렇게요?
그거 하고 바로 약공을 누르시면 돼요.
아, 잠깐만요. 전 이분이랑 싸우겠으면 그러면. 네네.
응?
네네네. 할래요?
<laughs> 워드님 잡고 하려고 했었는데.
<laughs> 할래요?
이기!
잠깐만요. 미친!
아하.
나이스!
그거 두 번 하면 탈진인데. <laughs>
잠깐만요. 아, 잠깐만, 왜 또 이렇게 됐냐?
<laughs> 실수해버렸어.
야, 전설적 존재라.
옛날에 안 좋은 습관을 고쳤는데 접근하니까 또 나타나네.
아! 야, 지금 신적인 존재라고 나오네. 아.
혼자 몇 마리 잡은 거야?
야, 저희 지금 한 번도 못 이겼어요, 지금.
7kill이다, 7kill.
혼자 7kill 했어.
와, 혼자 7kill을 다 하고, 혼자서 7kill을 다 하시네.
<laughs>
와.
세상에.
아.
고였어, 고였어.
이거, 저 발카님이랑 저랑 팀하고 나머지 다 하죠?
저 1대4 하면 지거든요? <laughs> 저 1대4 하면 지거든요?
잠깐만요.
아니. 저랑 발카님만 팀하고 상대편 3명.
저는 상관없는 다른 분들은 어떠세요?
그러면 전 캔세이 그만하겠습니다. 다른 챔프들 해드릴게요.
캔슬. 알겠습니다.
<laughs> 다른 챔프들 해드릴게요.
<laughs> 아.
다 넘어가,
아니, 같은 편으로 제가 넘어가셔야 되는데. 아니, 왜 계속 도망가요?
네? 아니, 발카님이랑 저랑 팀하겠다고요.
잠시만. 아, 잠시만. 이거 어떻게 하는 거, 어떻게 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니,
스트리머님이랑, 뭐야, 저기요?
<laughs>
<laughs>
발카님 왼쪽 와요. 제라님 넘어가요.
네, 이렇게.
아니,
아, 이렇게요?
네, 저분도, 가운데 분도.
불안한데?
자자자자.
보고 싶은 캐릭터 있으시면 얘기해 주실래요? 전부 다 플레이가 가능하거든요.
아, <laughs>
뭐야.
<laughs>
우리 마음이 통했어.
통했어.
<laughs> 마음이 통했어.
와, 잠깐만.
우후.
와.
역시 소수전에서는 이게 최고죠.
신호비 있습니까?
<laughs>
<laughs>
아,
그러면 저는 무난한 캐릭터로 해드릴게요.
예.
똥캐로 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편.
아, 묵직하다.
아, 묵직하다.
왜 다,
우와.
<laughs>
야.
우와. <laughs> 뭐지?
아, 묵직하다.
와.
<laughs>
누구링어, 누구링어, 거북이.
어이구.
와, 동작도 똑같아.
와, 동작 똑같아.
제발 난 쉬운 상대길.
아, 초반.